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극한값이 다음을 만족할 때 수렴했네요. 자, 이렇게 수렴했을 때 상수 a 값을 구해라. 자, 우리 이런 꼴 맞춰야 된다고 해서 여기에다가 누굴 더해줬냐면 여기다 영 들어갔을 때 얘 영 되면 에프 일 되죠. 그래서 어, 에프 이를 빼주고 그 다음에 에프 이를 더해주는 꼴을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맞춰주면 어, limit h가 영으로 가서 이에이치분의 f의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일이 될 거고요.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를 여기서 쓰고 이에이치분의 이것분의 이거 하는 겁니다. 지금 어, 처음에 요것분의 요거 했고 요것분의 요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면 f의 일 마이너스 삼 에이치. 자, 얘랑 얘랑 묶어줄 건데요. 여기 앞에 마이너스를 제가 빼놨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를 빼놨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어야겠죠. 마이너스 에프 일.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어, 여기 값하고 여기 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 것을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 어, 여기 이에이치를 어, 여기 한 번 더 쓸까요? 음. 어, 이분의 일을 다 빼자. 여기 있는 이분의 일과 여기 이분의 일은 것을 앞으로 다 이렇게 빼자고요. 이렇게 이분의 일을. 괜찮죠? 그럼 이분의 일이 빠졌으면은 얘네들이 빠졌으면은 한 번 더 쓰는 게 좋겠네요. 자, 한 번 더 쓰고 합시다. 자, 이분의 일을 빼서 쓸게요. 지금부터. 음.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이 빠지고 limit h가 영으로 가서 어, h분의 f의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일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h분의 f의 음, 일 마이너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f의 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랑 얘랑 이제 우리가 꼴을 맞춰줘야 되는데 이거 딱 맞았죠. 얘는 누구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야 됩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도 마이너스 삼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줘야 되죠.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에다가 극한을 보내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게 영, f prime 일 되는 거죠. f prime 일 되는 거고, 자, 여기도 극한을 보내면 이만큼이 f prime 일인데 f prime 일이 되는 건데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정리하면은 이만큼이 어, f prime 일이 삼이 곱해져 있는 거고 이거니까 네 배 f prime 일이 되는 거고 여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어서 계산해 보시면 이 f prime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f prime 일이 요렇게 되는 게 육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육이 나온 겁니다. 지금 그러면 f prime 일이라는 값은 삼이 돼야 되겠죠. 자, f prime 일이 삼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우리는 다시 얘를 미분합니다. 이제 얘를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야겠고 f prime 일 대입하면 삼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삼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어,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사, 이에이가 사가 되니까 a는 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